합성함수가 존재할 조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합성함수. 자, 합성은 합성 우리 역함수는 존재할 조건이 있지. 일 대일 대응해야 되지. 합성함수는 아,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 합성함수 될 조건이 있어. 알겠어? 자, 여기 함수가 하나 있어. 얘를 한번 그려볼게. F라는 함수가 있어. 이렇게 일, 이, 삼. 어, 여기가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삼, 사라고 써보자. 자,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놔보자. 이렇게 있다 놔볼게. 자, 이때 g라는 함수를 또 하나 만들어 볼 건데, 원래 우리 합성함수 만들 때 애초에 f의 공역 y를 g는 이 y를 정의역으로 삼는 함수라고 원래 돼 있거든. 그래서 여기가 보통 y여야 돼. 알겠어? 근데 내가 그냥 새로운 집합 하나 놔볼게. 엑스 원이라고 정의역을. 내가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어, 여기는 z라고 써보자. 여기는 영, 일 써보자. 음. 자, 그 다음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라고 한번 놔보자. 이때 x에서 y로 간, 그러니까 이 f와 g를 합성시키면, 합성시키면 g 합성 f인데, g 합성 f인데, g 합성 f인데, 요 함수가 정의되는지 한번 살펴볼게. 정의되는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합성은 x값을 f한테 먼저 넣었다가 f가 뱉어낸 값을 g한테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지? 한번 생각해볼게. 그럼 일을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어. 그럼 f가 이를 뱉어내. 그럼 다시 이를 g가 받아들일 거야. 그래서 결국은 일로 갈 거야. 이렇게. 이해돼? 응. 자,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 그러면 f는 이를 집어넣으면 사를 뱉어내. 사를 g에 집어넣으면 영이 될 거야. 그러면 이가 영이 되겠지. 삼을 집어넣어. 그럼 삼을 뱉어내. 삼을 집어넣으면 삼 뱉어내. 삼을 다시 또 넣으면 다시 일이 될 거야. 이렇게. 어, 그러면은 여기 있던 일, 이, 삼이 다 대응됐지. 그지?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여기 이, 삼, 사가 여기 이, 삼, 사 다 있어서 그래. 중요한 건 여기 치역이 여기 포함되어 있어서 그래. 알겠어? 만약에 포함되어 있지 않게 해볼게. 여기 만약에 이가 없다고 쳐보자. 이가 없다고 쳐보자. 그럼 문제가 생겨. 자, 일을 집어넣었어. 나는 지금 G 합성 F를 만들 건데 일을 집어넣었어. 일을 집어넣으면 이. 다시 이를 집어넣으면 이를 F한테, G한테 넣었는데 G한테 여기 이가 없어. 그럼 일은 대응되지 못하고 남아있을 거야. 그지? 그러면 정의역에 남는 원소가 있으면 이게 함수야? 아니지. 그러면 이런 역함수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돼? 무슨 말인지 돼? 자, 잘 봐봐.
여기 F가 있고 여기 H가 있어. H가 있는데 지금 F 합성 H가 정의되는지 볼게. 자, F를 먼저 그려볼게. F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정의역이고, 그 다음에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을 가질 거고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요렇게 그래프가 있어서 잘 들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정의역이고 이만큼이 치역이 되는 거야. 즉 F한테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 값을 팡팡팡팡팡 집어넣으면 F는 마일부터 삼 사이 값을 함수값을 뱉어낼 거야. 이때 F 합성, 아이고 문제가 F 합성 H였었나? 음, 그러네. 음, 요거였지. 자, 이게 F고, 그 다음에 G를 보자. 아, H 보자. H는 절대값 그래프 그릴 줄 알지? 요렇게 V자. 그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일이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됐어? 그럼 그래프가 여기만 있겠지. 그러면 이만큼의 정역에 대해서 이번에는 이만큼의 정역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 사이가 치역이 될 거야. 됐어요? 음. 자, 이때 이게 에이치엑스야. 자, F 합성 에이치엑스가 정의된지 한번 살펴볼게. 살펴볼게. 자, x에다가, x에다가 마이부터 사까지 집어넣으면, 마이부터 사까지 집어넣으면, 어, 함수, 함수값은 마이부터 일까지의 값을 가질 거야. 그지? 잠깐만, 문제가 맞나? 마이부터 일까지. 아이고, 선생님, 내가 이거 에이치엑스 잘못 썼어. 자, 다시 에이치엑스 삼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 마삼부터 삼까지 다시 그릴게. 자, 요거는 아래로 흘러푸는 선이고 이렇게, 그지? 마삼 집어넣으면 얼마지? 어, 일이네. 삼 집어넣으면 일이 되네. 그러면은 이렇게 있다고 쳐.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됐어요? 자, 이만큼이 정역이 될 거야. 이만큼 정역. 그 다음에 공역은 이만큼 될 거야. 치역은. 자, 이건 이제 x를 x 먼저 h 넣어야 돼. 그러면 요 x가 h 막 들어갈 거야.
그러면은 x값을 집어넣은 h가 x값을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대입하면 대입하면 h는 어떤 값을 뱉어낼 거냐면은 마이부터 일까지 값을 뱉어낼 거야. 마이부터 일까지 값을 뱉어낼 거야. 그걸 다시 f한테 넣어야 되는데 f가 공역이 정역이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란 값을 넣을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돼? 무슨 말인지 돼? 그러면 이 합성함수 정의되지 않을 거야. 이해돼? 다시 한번 해볼까? 잘 봐봐. F 합성 H란 건 일단은 어, 어떤 정의 값을 H한테 집어넣어. 값을 뱉어내고 다시 이거를 G가 받아, F가 받아들여야 돼. 그지? 그지? 잠깐만. 어, 그렇지. F 합성 H니까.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바로 F 합성 H야. 잘 봐. 다시 봐봐. H는 정역이 마삼부터 삼이야. 마삼부터 삼까지 정역이. 마삼부터 삼까지 여기다 빵빵빵빵빵빵 집어넣으면은 H는 마이부터 일까지 값을 뱉어내. 즉, 마이부터 일까지 값이 여기서 여기 있는 값이 여기 있는 값으로 대응되는 거야. 그지? 그런데 F한테 정역이 마이부터 일까지밖에 안 돼. 즉, 마이로 대응된 거. 마이, 누구 마이로 대응됐지? 영이지, 영. 영이 마이로 대응됐는데 마이가 F와 정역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 그래서 이게 애초에 없기 때문에 이게 대응될 데가 없어. 즉, 영은 마지막에 이 함수, 함수 만들면 영은 대응되지 못하고 남았을 거란 말이야. 그럼 합성이 정의되어 있지 않겠지. 이해되지? 음. 자, 요것도 해볼게. 요거. 자, 지금 이 문제는 x가 마이부터 일 사이에서 f라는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 f의 합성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으라는 거야. 자, 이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데, 잘 나오는데 개형을 찾으라는 건 사실은 정확한 그래프 완벽한 모양이 아니라 대략적인 모양이 궁금한 거야. 알겠어? 근데 이런 형태의 문제를 아마 학원에서도 했을 거고 학교에서도 했을 거고 문제집에서 봤을 텐데 풀이집을 보면 함수를 일일이 하나하나 다 찾아서 풀어줘. 풀이, 풀이가 돼 있어. 알겠어? 근데 이 문제를 낸 출제자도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풀지 않아. 알겠어? 하나하나 식을 찾아서 시험 시간에 할 수가 없어. 대략적인 모양이 궁금하다 이거야. 알겠어? 음. 자, 한번 해볼게. 일단 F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F. 자, F의 그래프는 x제곱 때도 있어. 요렇게. 근데 어디야? 마이너스 일 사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 있으면 그래프가 요렇게 있을 거야. 그지? 여기 일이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일 사이에서 마이너스 x니까 요렇게 있을 거야.
음, 이렇게. 즉, 요 곡선에서 이 직선으로 바뀌는 게 바로 F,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됐어요? 됐죠? 근데 내가 이 에프엑스 한, 한 번 더 그릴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F 합성, F 밑에가 보이나? 음. F 합성 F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 이건 자기의 자신을 자기에 합성시켰기 때문에 x값을 f한테 집어넣고 f가 뱉어내는 값 다 또 f한테 넣어야 돼. 그지? 그러면 잘 봐. 여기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값을 집어넣어. 맨 처음 f한테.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값을 막 집어넣어. 막 집어넣으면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값을 집어넣으면 f는 처음에 어떤 값을 뱉어내면은 일부터 영까지 값을 뱉어내. 일부터 영까지 값을 뱉어내면 다시 또 여기다 또 넣어야 돼. 또 넣어야 돼.
네.
그러면 일부터 영까지 값이니까 이거 하나만 그려도 되겠다.
네. 네.
음. 일부터 영까지 보니까 여기 있는 일부터 영까지 막 집어넣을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 함수값이 되는 건 마일부터 영이에요.
음. 음.
마일부터 영이 될 거야. 무슨 말인지 돼? 자, 마일부터 영까지 값을 가질 거야. 음, 자, 이거 하고 있는데 어, 밖에 빡다리 두 명이 와가지고 안 되겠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x에다 마일부터 영까지 넣었으면 마지막에 함수값은 마일부터 영까지니까 여기 마일부터 영까지 값을 땅땅땅땅땅땅땅땅 갖는 그래프가 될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번에는, 요번에는 여기다 다시 쓸게. 여기다가 영부터 일까지 값을 집어넣어. 영부터 일까지 값, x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값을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맨 처음에 f는 영부터 일이 돼 있다 보면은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값을 뱉어내요. 다시 이걸 또 넣어야 돼. 그럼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y 값은 영부터 마이너스 일 돼 있던 영부터 마이너스 이렇게 대, 대, 대응되겠지. 그러면은 함수값이 일부터 영부터 일까지가 될 거야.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즉 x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빵빵빵빵빵빵 집어넣으면 함수값은 결과적으로 영부터 일까지가 땅땅땅땅땅땅땅땅 돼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죠. 즉 여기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런데 내가 지금 대략적인 개형이라고 함수값이 마일부터 영 다시 영부터 일이 될 거라고 이렇게 그렸는데 이게 직선은 아닌 것 같아. 물론 직선일 수도 있고. 이런 형태의 개형이 보기에 몇 번이 있냐면은 일 번도 있고 이 번도 있고 삼 번도 있다.
아, 오 번도 있다. 그지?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보기 보면 알겠지만 직선이었다 곡선이고, 이 번 같은 경우는 곡선이었다 곡선이고, 삼 번 같은 경우는 둘 다 곡선인데 아래로 볼록 곡선이에요. 자, 근데 더 자세히 한번 생각해보자. 분명히 계속 증가경의 그래프를 그린 건 확실한데 생각해보자. 맨 처음에 마일부터 영까지 집어넣으면, x에다가 마일부터 영까지 집어넣으면, 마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차 함수의 값이 들어갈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마일부터 영까지 집어넣은 걸 다시 f한테 집어넣으면 f 값이 일부터 영까지 값을 뱉어낼 거야. 그 값을 다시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겠지. 근데 맨 처음에 x에다 집어넣은 이 f는 여기는 이 차 함수고 그 이 차 함수를 일 차 함수 넣었거든? 그럼 이 차 함수를 일 차 함수에 집어넣으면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니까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 될 거야.
네.
곡선.
네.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기 이 차 함수인 x제곱을 x제곱을 요 x제곱을 여기다 합성시켰단 말이야. 그지? 그럼 곡선이 될 텐데 요거를 여기다 합성시켰기 때문에 x제곱을 마이너스 x 합성시키면 마이너스 x제곱이 돼. 그래서 여기가 분명 위로 볼록 개형의 증가가 될 거라 이거야. 그지? 이번에 일, 영부터 일까지가 x에다 영부터 일까지 값을 집어넣어. 그럼 처음에 f한테 집어넣으면 영부터 일까지 값은 요거야. 그래서 영부터 어, 일까지 값을 집어넣으면 영부터 마이너스 일 값, 값을 맨 처음에 f가 뱉어낼 거야. 이거 다시 또 f한테 넣겠지. 영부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영부터 일이 돼서 이렇게 증가될 거야. 근데 이번에는 여기는 일 차를 이 차 합성시키거든? 그지? 요 일 차를 이 차 합성시키니까 마이너스 x를 x제곱을 합성시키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돼서 이번엔 x제곱에서 이번엔 아래로 볼록 개형이 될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는 요렇게 될 거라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 개형이 맞는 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음.